줘야 되지 않습니까? 이건 어떻고 저거는 뭐고 뭐고 이러면서 전체적으로 우리 예수님께서 성전이다, 뭐 이런 형태다, 이걸 우리가, 그리고 그 구약에서는 이런 모형을 통해서 이런 시청각 교육을 하고, 그리고 실제 예수님 오시면은 이제는 이 성전을 박살이 나야 되는 거예요. 참 성전이 오셨는데 무슨 이런 눈에 보이는 이런 성전이 필요합니까? 성전은 사라지는 거예요. 없애버린단 말입니다. 그걸 위해서 지금 이제 이 성막이 필요하고 또 이렇게 성전을 이렇게 지금 이제 진다는 것. 근데 예수님 당시에 이들은 이제 어떤 생각을 가지고 또 살았느냐. 이 또 성전을 포기하지, 그 남은 자들, 유대인들이 성전을 포기하지 않지 않습니까? 구약에서는 이 성막 성전을 완전히 우상의 전당으로 만들지 않습니까? 그들이 포기하지 않았듯이 거기 뭐 우상을 막 만들고 막 자기들 마음대로 똑같다는 거예요. 요한복음 2장 13절에서 우리가 16절을 읽어보시면은 요한복음 2장 13절 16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. 읽어보시면은 <clears throat> 요한복음 2장입니다. 요한복음 2장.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더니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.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.